MSI FHD IPS 게이밍 144 HDR AI 무결점 모니터는 게임의 세계에 몰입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모니터는 144Hz의 고주사율과 1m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FPS 및 레이싱 게임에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IPS 패널 덕분에 178도의 넓은 시야각에서도 색 왜곡 없이 선명한 화질을 유지하며 sRGB 111%의 색 표현력으로 게임의 디테일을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깔끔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anti-flicker와 blue light 저감 기능이 있어 편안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장점이 결합된 MSI 모니터는 게이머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